이거구나, 그 곰.
合体です。
지금 깜방에 있어서 안 되나? 잠깐 꺼내봐.
やめるのか？世話してやろう。出獄さ、まだ成長はしていないが、出獄させるのか？
합체가 되나?
囚人刑を。
さあ選べ。
미샤 쿠지 사마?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왜? 내성은 평범한데.
技量を超えた合体を行いたい。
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。
이렇게 해서 만들 수는 있어요? 근데 왠지 생긴 게 마음에 안 드네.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やめるのです。
ジュスティーヌ、お前。
登録ですか？落ち 着きが足りない。
등록돼 있고,
集計を合体です。
얘랑 이걸로 퀸
なる。
技量を超えた力を宿した。
메이브를 만들고.
引き継ぐ技能を選び なさい。
아, 돈이 또 들어가네.
大きな力を授かって生まれてくるだろう。大きな力を授か、 <laughs> なるほど。
라쿤다. 이름 지었는데 그런 사정이 있었어요? <laughs> 북미편도 나온대? 아기 다인. 얘랑 나르키소스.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아, 얘도 생긴 게 마음에 안 드는데.
技量を超えた力を。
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。
다 좀 마음에 안 드는 놈만 나오네. 카구야 피카루?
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なのですか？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아, 어렵다, 어려워.
やめるの。
見 るのですか？
일단 기림의 칼라 써야겠다. 마음에 드는 애가 없어요.
やめる。
終わりですか？
なんだ。
やめるのです。カロリーヌ、出番です。
ドイツにするんだ。
こうたくか？こいつを閉じ込める。可愛がってやろ
終わりですか？
う。なんだ。せいぜいあがけよ。
やるか。
아, 그냥 시키오고지한테 이제 부스터도 주고 <laughs> 집중적으로 키워야겠다. 아, 스탯이 너무 좋아서 버릴 수가 없네. 쓸데없는 거 빼고 좀 더블 부스터에다가 <laughs> 트리플 다운으로 당연히 쓸고 다니죠. 물리 스킬도 좀 업그레이드 해줄까? 아그네이아스토라 <laughs> 붙여가지고 <laughs> 힘세고 강한 시키오고지. 빼먹은 거 없지? 나가도 되지? 되겠지? <laughs> 아르센?
やめ んのか？
그런 타는 쓰레기는 기억이 나지 않고요. 버리기엔 너무나 강한 내성이었다.
ああ、帰ったか。
킹이란 놈이 있어.
やっつけちまおう。
어? 왜? <laughs> 너무 예의 봐라. 선배야, 선배. 어? 그럴 필요는 없어. 마코. 동급생이야. <laughs> 죄송합니다. 까불었습니다.
許せないね。
아, 그럼 일단 센세 불러야지. 센세, 마사지 해줘요.
おい。
오이.
え？ご主人様、力加減はいかが？いいんじゃないでしょうか。
お？
음?
またね。お？
그럼 이제 확인해 봐야 될 게 있어요. 특별 형무. 그거 이제 메이드 카페를 본 다음에 다음날에 그게 뜨는가. 근데 이걸 꼭 지금 해야 되나, 좀 미뤄도 되나, 그게 좀 모르겠네.
書くか。
이때 커뮤도 해야 되거든요. 미뤄진 커뮤가 좀 있어요. 좀 저번에 못 본 게 악마도 못 봤던가? 악마하고 악마랑 사형수가 지금 하나씩 밀려있어요. 커버도 해야 되는데, 일단 이때 지금 세이브 해놨으니까 일단 커뮤를 먼저 보겠습니다. 좀 수가 틀리면 이대로 로드해서 다시 좀 해야 돼요. 별 있나? 별 없네. 아, <laughs> 별 사와.
おい、囚人。
閲覧なさい。
별.
このペルテはお持ちなさい。終わりですか？
なんだ。
囚人、合体です。
さ、
여보팡도 사야겠네.
やめ。
見るので閲覧なさい。このペルテは無礼な男。
もう終わりか？なんだ。
時間です、囚人。
다시 별을 보러. 아사. 너의 문제는 내가 해결하고 왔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찬양하라, 궤도당.
実は。
빙고. 개심. <laughs> 내가 그럴 수도 있지. 뉘우치셔서 다행이다.
あのね。
뭘?
うん。
빰빰.
よし。
요시. 8랭크.
お願いします。参ります。
듀얼.
ではまた。
응원을 할 거야.
よーし。
야이씨. 까똑이 가득해. 사신. 인싸다 인싸. 고문관. 패왕. 그러면 이번에는 일단 안 생겼지. 낮에는 일단 없어요. 아직. 메이드 카페를 봐야지 생기는 것 같아요. 일단 이벤트를 커뮤를 하긴 해야겠지.
아, 네트워크 합체 그래. 그거는 중요하지. 네트워크 합체 빼먹으면 안 되지.
おい、囚人。
어디 또 얼마나 때깔이 좋은 페르소나가
囚人 を正しき道へ。
さあ、さあ何が起こる かな。
나왔나 구경을 해볼까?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오, 만능 더블 부스터 있네? 거기 마도의 재능까지 가져올 수 있어. 개꿀인데? <laughs> 이거 일단 이거 좀 많이 탐나고요. 시키오지 쓰는 거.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。
탈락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인페르노? 1인 특대. 갓핸드 초특대. 이것도 좋긴 하지만은 뭔가 부족해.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특성이요?
なるほ ど。
특성이 왜?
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물리 공격이 30% 상승? <laughs> 오, 무시무시하구만 특성이. 저걸 유신한테 달아야겠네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오, 얘는 턴수 2증가? 이 락슈미 얘 개꿀이네. 3오토는 딱인데. 가져올 수 있나? 특성?
技量を超えた力を宿したい。
引き継ぐ技能 を選びなさい。
훔쳐올 수 있어? 가져올 수 있네. 락슈미 레벨 74라서 가져오려면 이 네트워크로 가져와야 되는 건데요. 전승할 만한 게 없어요. 조금 아깝지만은 탈락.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지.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지금 일단 만능 더블 부스터랑 마도의 재능이 탐납니다.
これで良いのか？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아하, 마술의 소양 랜더마이저 기간토마키아. 요것도 조금 탐나. 하지만 안돼 안돼, 부족해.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これで良いのか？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。
これで良いのか？これで良いのか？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웬만한 건 그걸 이길 수 없을 것 같네.
なる ほど。これは強いペ ルソ ナです。
어우, 얘가 이렇게 빛났었나? <laughs> 눈뽕이 좀 심하네, 호루스.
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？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これで良いのか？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？これで良いのか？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 ペルソナです。
아까 말한 게 없네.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強力な力、これで良いのか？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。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強力な力を持っ ているな。
아무래도 그 처음 본 걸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얼리 댄스 그런 건 안 보이네.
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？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これで良いのか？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これで良いのか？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왜 이렇게 요시치네 그런 게 안 보이냐?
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なのですか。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이 좀 고레벨 애들만 좀 확인을 할까?
これで良いのか？
쪼렙들은 별 볼일 없네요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다 보는 게 너무 피곤하니까 고레벨 애들로만 보자.
強力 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아무것도 없잖아.
強力な力を持っているな。
이건 뭐지?
今のあなたに必要なものなのですか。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？
뭐야 이거. <laughs> 특대를 다 갖고 있는 보마도 있군요. 어허.
これで良いのか？
다 그냥 보만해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4특대 <laughs> 이자나기 오카미도 만들 수 있겠네. 근데 저런 특대가 필요한 애가 아니니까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이거 해야겠네요. 만능 더블 부스터. 아, 자, 얘가 아니었나?
なるほど。
만능 그 더블 부스터 있는 애
これ は 強いペルソナです。
어디였지? 아, 이거 바뀌는구나.
なるほど。
킵이 안 되는구나.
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조졌네. <laughs> 아, 날아갔네. 아, 안 돼. 아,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.
これで良いのか？
몰랐어. 남아있는 줄 알았지.
なるほど。これは強いペルソナです。
아, 젠장.
これで良いのか？
비슈누.
本当にこれが必要なのか？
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앨리스.
これで良いのか？
99 앨리스. 오. 오, 완전 잘 만들었는데? <laughs> 완전 쟤인데요, 이 앨리스? 짱이다. 갖고 싶다. <laughs> 아, totally perfect해. 특성도 저거 전용 특성인가 본데? <laughs> 얼른 죽어. 죽어줄을 공짜로 쓸 수 있다. 근데 마도의 재능보다 글쎄 마술의 소양이 좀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데 뭐 상관없나? 어차피 한 방이니까. 일단 요거 탐나네요. 요걸로 가져가자.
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。
얼른 죽을 가져갈 수 있는데 <laughs> 이건 앨리스 외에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, 아니, 회전설법을 공짜로 쓸 수 있겠구나. <laughs> 공짜 회전설법. 일단 3개밖에 안 되니까 이걸로 해야겠네. 마도의 재능.
なかなかの力を授かって生まれそうだな。二人とも始めるのだ。
짠. 얼른 죽어 대승정. 회전설법. 아, 얘한테는 메기도라운이 있어야 되는데. 일단 고급 스킬 뽑아 먹었고요.
やめるのです。
ジュスティーヌ。
登録です。本当にいいのですね。
와.
あなたの奇跡です。囚人はさあ、合体です。
얘로 뭐 되는 거. 산다버드.
これで良いのか？
なるほど。これは
これで良いのか？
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。
일단 이대로 냅두고요. 전서 등록도 했겠다.
あまたの犠牲も 力を得るため。
얘한테 마구마구 먹여가지고 만능을 달아줘야 되나?
さほど力は得られないようですが、
대승정 얼마지?
やめるのです。
ジュスティーヌ。
あなたの奇跡です。
일단 저 할 때마다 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2만엔.
刑を執行するのですね。
いや、
終わりですか。
なんだ。
やるか。
어차피 이제 커뮤 좀 하려면 자리를 비워야 되니까 매겨요.
囚人はあまたの犠牲も力を得るため。さほど力は得ら、
処刑後のペルソナはこの力を一つに。
뭔가 하나는 들어가야 될 텐데. 만능! 아니 <laughs> 그게 왜 붙어?
いや、もう終わりか？なんだ。
슬슬 시작되는구나. 오호호호호호.
囚人はあまたの犠牲も力を得るため。さほど
これが、 <laughs> いささか手荒になるな。
앞으로 이 짓거리를 많이 하겠어요. 아니 <laughs> 뭐 이런 쓰레기가 붙는 거야.
やめ、 もう終わりか？なんだ。
아, 이래버리면 페르소나 3 때랑 이거 노가다가 차이가 없어지는데요. 그때 OX OX 했던 것처럼.
囚人あまたの犠牲も力を得るため。
この手。
このような、 <laughs> いささか手荒になるな。
와.
아이씨. 저것들이 너무 전승률이 높은 것 같은데.
終わりですか？
쓰레기 스킬들.
なんだ。
하나만. 아, 저 셋 중에 하나만 좀 떠봐. 그럼 그냥 진행할게.
さあ選べ。
あまたの犠牲も誓った。
このような力を一つに。
떠냐? 게임 좀 하게 해줘라. 하하하.
もう終わりか？
저놈의 흑마를 없애버려야 되나?
なんだ。
아,
囚人を正しき道へ。
좀 전승률을 높일 수
刑を。
さあ選べ。
없을까? 아, 일단 로드해야지.
もう終わりか？なんだ。
그 흑마 스킬을 붙여놓은 다음에 <laughs> 노가다를 해야 되나? 일단 있는 스킬이면 전승이 안 될 거 아니야?
構成の
あまたの犠牲も力を得るため。
この程度で良いのか。この程度で良いのか。
これが処刑後の姿だが、良いかな。
아, 이거 아니지. 다시 한번 매겨봐.
さほ。
これが処刑、 <laughs> いささか手荒になるな。
만능 부스터. 됐어. 하나는 됐어. 이걸 이제 두 번 더 해야 돼. <laughs> 두 번 더 해야 돼.
やめるのか？
見るのですか？登録を登録するのですか？
일단 지금은 진행합니다.
終わりですか？
なんだ。
時間です、囚人。
저게 아마 스킬별로 전승률이 다를 거예요. 일단 커뮤를 진행합시다.
ね
마코토와 기분 전환. 아니, 모르겠어.
え。ねえ。
가자.
行きましょうか。
빰빰빰.
何かあった？
돈을 빌려달라고?
え？
내가 돈 많은 건 어떻게 알고? 냄새가 나주잉? 그거 왜 네가 변상을 해?
怪し いわね。
어? 이거 거짓말이야 그거. 애초에 그거 왜 니한테 달라고 하냐고? 아무한테나 하는 말이야.
ええ。でも。
역시 안 빌려줄 거야. <laughs>